안녕하세요. 백수 머린이입니다. 오늘은 헬스장이니까 백수 머린이 아니고 백수 헬린이. 제가 어떤 운동하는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헬린이는 몬스터 먹으나 안 먹으나 똑같죠. 근데 전 맛있어서 먹어요. 몸무게도 한번 재줍니다. 런닝머신 10분만 가볍게 타줍니다. 자, 칼로리 소비 목적이 아니라 근력운동 능률을 올리기 위한 웜업 목적으로 타줍니다. 6.0 속도로 걸어줄 건데요. 런닝머신이 너무 오래돼서 겨우 성공합니다. 자, 그리고 뛸 거 아니고 저는 걸을 거기 때문에 경사도 3 정도까지는 올려서 10분 걷기 성공. 스트레칭도 해줄게요. 허리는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만 늘려주고 있어요. 제 몸이 매우 매우 뻣뻣한 편이라서 스트레칭 가동 범위에 크게 욕심을 내진 않습니다. 아니, 아직 낼 수가 없어요. 못 내요. 너무 뻣뻣해요. 요 스트레칭을 할 때는 고관절만 접혀야 되고 역시 허리는 말리지 않게 진짜 그걸 신경 쓰면서 쬐끔쬐끔씩 내려가 줍니다. 뻣뻣해서 힘들지만 하다 보면은 뭔가 불편하면서도 시원한 느낌 납니다. 플랭크 시작합니다. 1분 동안 합니다. 아주 빠르게 돌리고 있어서 1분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자, 벌써 세 번째 세트 3분째 하고 있는 거죠. 봉을 들고 있는 아저씨 속도 보이시죠? 아저씨 팔 잘 돌리네요. 네 번째 세트. 이 플랭크를 할 때 팔꿈치가 어깨 밑이 아니라 지금 앞으로 많이 나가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카메라 각도가 좀 그렇게 잡혔네요. 복근 활활 불타올랐다.
자, 스쿼트 시작. 첫 번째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캐틀벨을 들고 합니다. 12kg고요. 총 5세트 12개씩 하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세트. 제가 봤을 때 제 자세가 전 아래로 너무 많이 앉는 것 같거든요. 예전에 바벨 스쿼트도 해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헬린이라 그런지 자세가 온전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안정적인 캐틀벨 이용해서 자세부터 조금 안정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부족한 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트 사이사이 저렇게 돌아다녀 줍니다. 네 번째 세트 시작! 셋, 넷. 다섯 번째 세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끝! 데드리프트 타임입니다. 빈 바 무게는 20kg고요. 헬린이니까 자세 잡기 위해서 웜업으로 그냥 빈 바로 일단 12개 해주고요. 빈 바는 세트 수에 포함 안 하고 아마 중량 넣은 뒤부터 5세트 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첫 번째 세트 30kg 12개 해줄게요. 아마 하면서 무게가 올라갈수록 자세가 조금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세트는 35kg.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네 번째 세트는 40kg고요. 할 때 내려갈 때가 조금 느리게 내려가고 올라갈 때는 탁 리프팅하는 느낌이 나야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왠지 내려갈 때랑 올라갈 때랑 속도가 똑같죠. 마음이 급하게 내려가나 봐요. 저거 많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세트는 45kg.
자, 한 세트 더 남았는데 뭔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무게를 더 올려야 될지. 무게는 사실 무겁다는 느낌은 아닌데 악력이 딸려요. 악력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하기로 해요. 똑같은 무게 다섯 번째 세트 45kg 그대로 12개 해줍니다. 자, 운동이 끝났으면 제가 쓴 원판은 잘 정리해줍니다. 랫풀다운 등 운동하는 건데 여자분들 되게 많이 하시죠? 제가 실제로는 팔꿈치를 밑으로 쫙쫙쫙 저거보다 많이 내려주는데 이게 도둑 촬영을 하다 보니까 카메라가 밑에서 돌려 찍어서 그런지 덜 내려간 것처럼 찍혔네요. 자세가 헬린이답게 아주 어설플지라도 그래도 가동 범위는 조금 더 많이 내려가 있다라는 점, 등으로 오는 자극을 느끼려고 조금 집중을 하고 있어요. 처음 lat pulldown을 접했을 때는 저렇게 아무리 내려도 등으로 쓰는 느낌조차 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와, 내가 등으로 하고 있구나 이 느낌이 나요. 그래서 혹여나 등으로도 자극이 가지만 이제는 등 말고 팔이나 어깨나 승모근 이런 데로 많이 당기고 있는 건 아닌지 자꾸 의식을 하면서 내리려고는 하는데 잘 되려면 아직은 멀었다는 게 헬린이의 현실이긴 하죠. 자, 레그 프레스도 시작해 줄게요. 저 쇳덩이 있죠? 저거를 몇 개를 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레그 프레스는 무겁게 하기가 비교적 쉽잖아요. 무릎에 무리 가는 무릎 과신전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나 첫 번째 딱 할 때는 무릎을 신전하면서 쫙 펴는 습관이 있네요. 어쨌든 호흡을 약간 집중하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복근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네요. 저렇게 첫 번째 피고 발목이랑 자세를 잡으려고 하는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마스크 쓰고 하기가 진짜 아주 아주 매우 매우 힘듭니다. 자, 무게는 몇인지 모르겠는데 5세트 해줬어요.
우리 헬스장 스트레칭 존에 있는 풀업 머신에 왔어요. 이게 각도가 안 나와서 광각으로 찍었어요. 되게 멀리서 찍힌 것 같은데요. 가깝고요. 그리고 그래서 각도가 조금 희한합니다. 자, 헬린이답게 첫 번째 세트 역시 자세가 아주 어색해 보입니다. 원래 땡겨 올라갈 때 순간적으로 더 빠르게 올라가야 되는데 뭔가 슬슬 올라가는 느낌이죠. 머리 다시 묶어주고요. 자, 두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세트가 진행이 될수록 처음보다는 자세가 조금은 나아지는 것 같아요. 일단 어깨를 많이 안 써야 되는데 어깨랑 승모근이 쓰이는 것 같아요. 근데 등도 확실히 쓰여요. 제가 느끼기엔 lat pulldown보다는 저 풀업 머신이 등으로 온다라는 느낌이 더 확 오는 것 같고요. 저희 헬린이로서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도 세트가 점점 진행될수록 올라갈 때 팍 올라가는 느낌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턱걸이를 한다는 상상을 하면서 합니다. 자, 세 세트까지 했고요. 이제 네 번째 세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네 번째 세트가 끝나가고 있는데
이제 체력이 많이 좋아졌네, 이제. 괜찮아요? 응, 아, 누군가 했어.
갑자기 관장님 등장.
남자들이 웬만하면 못하는데, 이거.
오, 칭찬받았어요. 좋아졌대요. 그래도. 근데 보세요. 속도. <laughs> 원래 한 세트 더 해야 되는데 까먹었나 봐요. 칭찬 듣고 기분 좋아서. 한 세트 더 안 하려나 봐요. 앉아버렸어요.
저거는 우리 헬스장 아저씨들이 근육 운동 할 때 세트 사이사이에 저렇게 복근 운동 해주더라고요. 방법 모르지만 그냥 혼자 따라해봤어요.
저거하고 가슴 맞추는 거.
우리 관장님 또 등장했네요.
되지, 이제. 아니, 이제 그걸 해줘야지 이게 이렇게 이쁘게 나온단 말이야. 딱 연습을 해야지.
관장님이 자꾸 저보고 가슴 운동을 하라고 그러죠.
이거 등은 기본인데, 이제 저런 걸 해줘야지. 이제 가슴 같은 데가 여성들이 볼륨 같은 게 나오니까 마음이 자게 돼야지.
그리고 기구 사용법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거 똑같이
가슴 운동하는 기구 중에 이게 더 좋다, 이 방법을 써라 등등을 알려주시고 계세요.
현재 위에 잡아서 힘을 밑에 잡으라고 그러지. 손 이렇게 잡을 필요 없고, 내가 그냥 맞추면서 옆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에 이렇게 잡으면 힘을 위도 잘 못 써. 그러면 밑에 잡으면 돼. 밑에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해주면 돼. 여기서 이렇게 해도 힘을 못 쓰고.
아, 그렇게 꼭 할 필요가 없군요.
그렇지. 자기가 운동을 해야지, 기구에. 꼭 이렇게 하려는 그런 법은 없고, 내가 우리 기구 할 적에 내 몸에 맞춰서 운동을 해주면 돼. 운동을 하면서 요령이 생기잖아. 그럼 이제 나름대로 난 이렇게 하면 잘 먹는다면, 그 나름대로 내 노하우보다 그냥 계속 계속 해나가면 되는 거야.
자극 찾아서.
그렇지. 꼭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기한테 사람이 똑같은 기구를 운동해도 10명 다 먹는 부위가 틀려. 그래서 자기가 그 기구에 맞춰서 자기가 난 이런 방법을 하면서 잘 먹는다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꼭 이렇게 뭐 형식적으로 할 필요는 없고.
자, 다음 운동 덤벨 숄더 프레스 합니다. 자, 저거 무게는 5kg인지 6kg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5kg였을 것 같아요. 보통 5kg 하다가 6kg 하다가 그래요. 자, 12개씩 5세트 정도 해주는데 지금 저것도 광각으로 찍었고 아래에서 이제 위로 올려 찍다 보니까 이게 역시 카메라가 왜곡이 돼서 자세가 매우 틀어져 보이네요. 그리고 덤벨도 매우 덜 내리는 것 같아 보이지만 팔꿈치 각도를 90도보다 더 좁혔을 정도로 내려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할 때는 이제 정면 거울이랑 측면 거울로 제가 덤벨을 얼마나 내리는지 각도가 얼마나 삐뚤어지지 않는지 잘 보면서 잡아주고 있는데 티가 안 났네요. 헬스장 브이로그는 진짜 몰래 촬영하려니까 각도 진짜 안 나옵니다. 그리고 레그 컬 머신은 못 찍었어요. 12개씩 5세트 해줬어요. 전 폼 롤러 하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팔에 힘도 뭔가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고.
차선책으로 이걸로 허벅지랑 종아리만 풀어줍니다. 폼롤러는 너무 힘들어요. 왜 그럴까? 자, 씻으러 들어가기 전에 몸 한번 모니터 합시다. 근데 저 위에 지방만 걷어내면 복근이 미세하게 있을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이다.
허리살이 좀 있는 편이고 여기는 많이 없는데 살만 빠지면 그 안에 속 근육은 희미하게 보이죠? 살이 빠져야겠죠. 한혜진이 이러던데? 쥐어짜? 쥐어짜. 근데 나는 지방이 많아서 쥐어짜지지가 않아.
자, 저렇게 막 뛰어가는 이유는 밥 먹으러 가기 때문에. 백마탄 왕자님이 있으면 저한텐 슈퍼커브 탄 남친이 있습니다.
헬멧 가져왔습니까?
헬멧도 심지어 들고 와줬어요. 요거 약간의 단백질을 보충할 수는 있겠네요.
네. 네.
여러분, 곧 있으면 길고 긴 장마가 찾아오겠네요. 저희 머린이, 백수 머린이 소문 좀 내주시고 행복하세요. 안녕.